안녕하십니까, 제주도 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제주시 애월읍 소길리에 있는 타운하우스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현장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시 나온 이유는 최근에 한 세대에 한해서 파격적으로 금액을 인하를 해서 나왔습니다. 금액을 내린 이유는 건축주분 아드님이 상가를 계약했답니다. 그래서 부모된 입장에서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한 세대를 금액을 파격적으로 내렸다고 합니다. 참 좋은 부모님을 둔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힘들어도 도와주질 않는데, 어쨌든 현장 위치는 제주공항에서 차량 45분 거리, 초등학교 차량 9분, 중고등학교 차량 15분, 애월 시내가 차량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곽지 해수욕장은 차량 15분 거리입니다. 총 세대수는 7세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앞라인에 4세대가 있는데 앞라인 4세대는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건 뒷라인 3세대가 남아있는데 이 뒷라인 중에 가장 앞쪽이 최근에 파격적으로 금액을 인하를 한 현장입니다. 현장 외관을 보시면 외벽은 라임스톤과 자연석으로 마무리했고 주차자리 2자리 그려져 있습니다. 대지는 170에서 191.7평, 건축연면적 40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현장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7칸으로 나누어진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요. 전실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중문을 지나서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입니다. 거실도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천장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주방 살펴보시면 식탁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쁜 식탁 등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도 옵션으로 다 제공을 해 드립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창이 있어서 굉장히 채광이 좋은 것 같습니다. 3구짜리 인덕션과 고급스러운 후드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은 모자이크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싱크볼과 외부로 드나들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테라스는 관리하기 편하게 석재 데크를 깔았습니다. 반대쪽 이렇게 보시면 주방 옆에 세탁실이 보입니다. 세탁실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도 물론 옵션으로 다 제공을 해 드립니다.
공간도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넉넉한 것 같습니다. 거실 살펴보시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그리고 계단 및 공간을 보시면 공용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다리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과 벽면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거실 정면에 큰 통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아트홀 보시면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계단 및 이 공간은 창고입니다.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꽤 넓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실 곳은 1층 첫 번째 침실을 보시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거실 아트홀을 한번 더 보고 인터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실 보시면 정면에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보시면 반다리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샤워기, 환풍기, 환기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내부를 보시면 8칸짜리 붙박이장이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아니고 이제 킹사이즈 침대도 들어가고도 이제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면에 큰 통창들이 설치가 돼 있어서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고 채광도 아주 훌륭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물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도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계단 보시면 계단 상판은 멀바 원목으로 시공을 했고 핸드레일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서 보시면 이렇게 계단 창도 조그맣게 나 있고 벽면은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2층 침실 보시겠습니다. 침실 보시면 우측에 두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 보시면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고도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면에 큰 창들이 나 있어서 채광과 환기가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도 보이고, 그리고 2층 침실 전용 욕실입니다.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그리고 거울과 앙증맞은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 보시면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조그마한 욕조와 그리고 고급스러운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져 있고, 그리고 조그마한 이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뭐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공동주택에서는 담배 피기가 힘들잖아요. 그래도 담배는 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보시면 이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이 공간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음 보실 곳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 2층 테라스를 보시겠습니다. 2층 테라스로 나가는 터닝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고 나가면 아주 넓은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나옵니다. 이 현장은 이 산속에 숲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도 보시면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바다도 시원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